근데 어차피 소주 쓴 거 먹을 건데 뭐 첫 잔은 따져. 씨. 아, 안 나오나? 좋지가 않아요. 스타트가 매우 불안정합니다. 일단 먹어봐. 두 개 먹으면 찌찌뽕으로 상자 부서지겠지. 이래도 안 된다고? 진짜 약하구나. 하지만 세 개를 먹으면 되지 않을까? 오케이! 자, 제트씨를 써서 세 방향 확인. 쓰레기네요. 바로 야차를 하러 가야지. 야, 힘 네 개. 지금 힘 열 칸이야, 이 정도면. 우와! 야호! 오효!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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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뭐야? 뭐야? 야, 이 씨발!
그때 갑자기 닌자가 나타났다.
이 씨발 병신 새끼들. 커맨드 X 있어서 각성해! 씨발. 안 돼! 안 된다, 안 된다! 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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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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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이런 슈발. 야, 이게 말이 돼? 나온 아이템, 실비, 농구화. 이거 나갈까면 왼쪽이 좀 더 수월할 것 같긴 한데. 얼봉지 먹읍시다. 자, 일단 재미장 장소 우리 빨리 가야 돼요. 그렇지. 가보자. 존나 건실맨. <laughs> 이제 갔는데 재앙급 악세만 아니면 돼. 좋아. 아주 저기가 꿀 맛돌이구만. 로드 뺏으면 맛있긴 한데. 이야! 이야! <laughs> 와, 자신 있나? 크크크크크. 크크크크크. 무조건 농 쳐먹어야지. 너 그거 쓸 줄 알아? 돌았나 진심? 어? 얼려. 얼려. 연기 존나 많아. 아! 일단. 이야, 다다다다. 아, 스피드 하나 나이스. 이야, 안 돼. 운이 어때요?
야, 나가. 일단 나가. 일단 나가. 이 지옥에서 나가야 돼. 특제. 먹이탄. 감금. 방어 모르고 힘 개높음. 나 이거 주사위 먹고 초기화 됐다. 야. 야오! 이제 자주 못해요. 참고 자주 못합니다. 지금 최고의 월화청춘이야 이거. 끝. 오케이. 휴, 다행이다. 나이스. 아, 근데 궁왕 오늘 보긴 했다. 어, 충분히 가능성이 있어. 궁왕을 봤어. 오케이! 오징어 땅콩.
궁왕 얼굴 나왔는데 이번 판 궁청이라도 뜨지 않을까요?
으흐흐흐. 금원핸드 압수! 절실한 마음으로 돌잡이 까라고? 넌 절실한 마음으로 로또 하면은 로또 일 등 되냐? 안 돼! 이거 무속성 하면 존나 맛있긴 할 것 같긴 한데 어차피 갈아탈 거라. 아, 맞짱 뜰 자리가 저기밖에 없는데. 이 애들은 무조건 X자리로 올 거란 말이지. 그렇지. 가만! 오징어 땅콩! 가브리야! 오징어 땅콩! 오징어 땅콩!
팔라딘을 잡아라. 팔라딘을 잡아라. 지금! 씨발 이게 왜 언내야? 아, 원, 원거리 맞긴 해. 지금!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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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야호! 야호! Good. <laughs> 죽음의 삼팔선. 스피드 좀 먹자, 스피드 먹자. 괜찮아. 이 병신들 <laughs> 옆에서 다 처먹고 있는데 좋다고 싸우고 있다. 오! 아! 좆댐 발로.
이거 승리 각 있나요?
포기의 반대말은 무엇입니까? 패배입니다. 좀 내가 할 수 있는 건 저 하프 새끼 재미 주기 전에 다 죽여버리는 거야. <laughs> 야, 이 하프 새끼야. 네 재미 절대 안 줄 거야. 고대어가 여기 왜 쳐와요? 으아! Let's get it. 그럼 Let's get it에 약간 재밌는 표현 Let's get it 어때요? <laughs> 약간 Let's get it을 기자를 활용한 Let's get it. 응이야? 오식이 뭐야? 야차로 함 뜰까? 어디고? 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그거죠. 뭔 야차룰이야. 비켜! 상자 막아야 돼.
뿅딘. <laughs> 제발 한 입만 먹게. 먹었다 뒤졌다. <laughs> 나와이 타조 새끼야. 에 맛있겠냐? 으아. 쾅! 못 쓰네. 죽었나? 엄마 이 새끼 체력 보소? 제발 스타트 백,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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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자, 이걸로 한 따까리 하고. 야수네 씨. 도와줄게. 으아. 당구장 알바의 경력을 보여주지. 쓰리 쿠션. 으아, 이건 당구장 알바도 할 수가 없어요. 죽었다. 뿅딘. 그래서 쿠션. Good. 자, 쿠션을 팅팅팅 세 번 해야 쓰리 쿠션이 되는 겁니다. 안 나와, 안 나오면 게임 끝나다. 안 끝나! 쳐 먹어라. 평생 쳐 먹어라. 먹으면 이기냐? 못 나와, 이 새끼야, 너. 가는 게 못 나와. 그냥 까다 깔아. 아. 어? 일로 나 개꿀 마다시! 그럴 줄로 가, 이씨. 여기 잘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없네.
옆에 길은 어쩔 수 없어요. 지옥기가 있어 아침에. 야, 저기 가면 뭐라도 남아있지 않을까 솔직히? <laughs> 씨발 새끼가 쿠션 피해봐. 일로와. <laughs> 남은 기 세 번 정도. 일단 가장 중요한 건 내 아래를 최대한 늦게 잡거나 저걸 사수해야 되는데 늦게 잡는 게 좋을 듯? 돌 좀 싸움 베스트. 아, 이러면 못 먹어요. 괜찮아. 아, 안돼. 필살기 하이퍼선데 대필로 숨어버렸어. 갑시다. 빰. 야, 열두 시 저기 맛있어 보이죠? 예? 저런, 저런 데 가서 일단 깨면 몰라. 어차피 상자는 많이 먹던 말도 안 뜨는 경우 있어. 요, 어? 쓰레기 픽 아님 저거? 어, 뭐야! 뒤졌어! 진짜 쓰레기인가 봐! 하지마, 먹어! 그리고 도망쳐! 이거 뭐인 그래서? 이게 뭔데, 그래서 이게? <laughs> 이게, 이거, 이 옷, 이톤준주에 나오는 그 혈옥수 아님? 야! 오소이! 야! 뭐, 이렇게. 템도 못 먹어요? 야, 그거 먹으면 진짜, 너, 너 그거 먹으면 후회한다? 아니, 왜 이렇게 꾸죠?
호쟁님, 황룡 관련 악세 먹기 미션 일 분.
뭐? 안 돼! <laughs> 네, 불량식품이. 황룡 브로즈렛? 황룡 요정의 머플러? 허, 근데 상자가 오늘 개잘 먹네. 어, 왔다! 황룡 드래곤! 자, 그 새끼. 자, 그 새끼류 하나입니다. 이거 그럼, 아유, 성공을, 아유, 황룡 맞긴 해. 나다다다. 아니, 어떻게, 여기서 내가 박히냐고, 씨. 일단 아까 갔던 데 그대로 가죠. 거기 기름량 개 많았기 때문에. 응, 황, 황룡임 아닌 것 같은 사람, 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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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맞나, 진심? 설치물 왜 보인다. 설치물 없네요. 진심 돌았나, 이게. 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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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